의자입니다. 그 갑오징어가 지금 앞마당에 출몰을 해서 선상배들이 갑오징어 낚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황도이장도 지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목장갑 넣고 물 하나 넣고, 그리고 에기가 네 개밖에 없어요. 에기 네 개 넣고, 황도야 또 황해하시냐. 그리고 봉돌도 넣고 군용 봉돌도 넣고, 낚싯대 채비 끝. 황도이장 채비는 슬리퍼입니다. 반바지에 슬리퍼. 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시잖아요. 과연 앞마당에서 황도 안 따라오냐? 앞마당에서, 아, 집에서 앞마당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갑니다. 어제 나무 들고 오다가 힘들어서 여기다 놨어요. 아, 이, 이 반바지로 가면 풀에 실리는데, 비걷는데, 그래도 앞마당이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가끔 뱀도 있어요. 여기에 뱀도 몇 번 목격했는데, 뭐 뱀이야 뭐. 황도이장 뱀 안 무서우고 뱀이 황도이장을 무서워하죠. 뱀을 봤다간 바로 닭모이가 되니까. 금방이죠? 다 왔죠? 예, 다 왔습니다. 아야, 파. 발바닥에 뭐 찔렸네. 다 갖고 왔나 채비? 아까 보니까 선상배, 농어 전문배들이 이 앞에서, 아유, 쓰레기가 너무 많다. 채비 엄청 걸리겠네. 이거 좀, 이거 걸리겠는데 채비가. 황도이장 여기 버개 하나 주워놨는데 이 말리고 있어요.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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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이, 슬리퍼가 있다니까.
<clears throat> 음, 이 앞마당은 몽돌밭이에요. 지난번에도 소개했지만 이렇게 다 몽돌밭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물이 간조가 오늘 아홉 시 반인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거의 다 됐는데, 아, 어디서 한다? 이거 몽돌밭이면 여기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해야 되겠다. 아, 통발은 구경 안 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 불가사리 엄청나게 많죠? 이쪽에서 서서 해야 되겠다. 몽돌밭이 여기니까. 이 앞에는 다 몽돌밭이에요. 채비가 네 개밖에 없어서 하나 수장되면 <laughs> 바로 철수할 겁니다. 만조 때 해야지. 채비가 워낙 귀해서 <clears throat> 여기서 하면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자리 다 몽돌밭이죠. 엄청난 큰. 보이시죠? 몽돌밭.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채비 결속 한번 하고. 아이, 왜 이렇게 엉켰어? 응. 아이, 엄청 덥네. 한 마리만이라도 잡아가면 좋을 텐데 과연 있을까 모르겠네요. 그래도 음, 지금 그늘이 구름이 잔뜩 껴서 햇빛이 없어서 나왔어요. 그렇지 않으면 저녁에나 나올 건데. 모기도 안 덤비네. 아, 모기약도 안 갖고 왔어 참. 아이, 모기약 갖고 왔어야 되는데. 황도이장이 털이 많아서 모기가 달라붙으면 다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아, 모기 엄청 뜯겼는데 다리가 그냥 성하지가 않은데. 모기 뜯긴 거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뜯겼는지? 이 보세요. 다 모기 뜯긴 거. 그죠? 엄청나죠? 음. 술을 맺고 결속. 다운샷으로 해야지. 채비 채비 채비. 아이, 직결로 그냥 해야 되겠다. 뭐 애기가 귀해갖고 제가 애기가 털리면 바로 철수할 겁니다. 그냥 직결로 해서 단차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그냥 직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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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결. 응. 직결 채비 됐고, 그 다음 봉돌. 아, 이거 군용 봉돌밖에 없네. 할 수 없네. 구멍 봉돌. 네, 이거 뭐 너무 엉성한데 채비가. 오늘은 선상배들도 없네요. 날씨 더운지 철수한 것 같아요. 아까 농업배가 하나 있긴 있었는데 오전에. 이거 바로 구멍 봉돌이라서 이거 빠질 텐데. 됐어. 완성됐습니다. 하나만 나와라. 한 마리만 잡아보자. 원이 없겠다. 캐스팅! 아, 이거 뭐야, 삐뚤어졌잖아. 낚싯대. 첫 캐스팅 들어갑니다. 으이씨야. 수심이 별로 안 나올 텐데. 보이시나요? 아, 이게 내가 보이지가 않네, 이거. 들썩들썩 해야지. 들썩들썩 들썩들썩. 입질이냐 뭐냐 보자. 들썩들썩 들썩들썩 들썩들썩. 아, 이거 뭐 입질은 아니고. 아, 이거 저희가 너무 많은데 쓰레기들이. 아, 이거 청태가 너무 꼈네. 저쪽으로 던져줘야겠다. 이.
와, 그래도 엄청 더운데요. 다시 다시 섞고. 아, 뭐야, 걸렸어 걸렸어. 아, 쓰레기 걸렸어. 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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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으아, 이거 뭡니까, 이거 이거. 아이, 빠졌다. 아, 이거 저쪽으로 한번 던져보고, 이게 이쪽은 얕을 텐데, 얕은 데로 오나 갑오징어가? 이쪽. 옳지. 이거 뭐 치어도 없는데, 아무것도 베이트 피시도 없는데 이게 물고기가 있을까 모르겠네. 갑오징어가 있을까 모르겠어. 없을 것 같은데. 어이씨, 느낌이 좋았는데 아니네. 어? 애기인가 보네? 애기가 있네? 저기? 저걸 어떻게 건지지? 하하, 저 애기가 있어, 애기, 애기. 여기 수심이 엄청 깊은데 전 못 들어가. 야, 누가 애기를 빠뜨렸는데 저걸 무슨 수로 건져? 저기 애기가 있거든요, 바로. 저 귀한 애기가. 분명히 누가 여기서 낚시를 한 건데. 에이, 그럼 그렇지. 쓰레기가 너무 많어. 이거 뭐 하나 건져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버리나? 이쪽에 쓰레기가 덜하니까. 아유, 뜨거워. 와, 너무 더운데요? 입질 하나 왔어야 되는데 입질도 없어.
갑오징어가 있나? 저녁에 와야 되겠는데. 너무 뜨거워. 어우, 뜨거워. 아하. 아유, 갑오징어인 줄 알았네. 에이, 갑오징어인 줄 알았어. 그래도 기분은 좋네. 입질 같은 갑오징어인 줄 알았어. 물 색깔 엄청 좋죠? 엄청 맑죠? 야, 이 수심이 엄청 깊어서 이, 이렇게 봤지만, 아, 들어가고 싶은데 <laughs> 제가 수영을 못해서, 아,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아, 물 색깔 엄청 좋다. 근데 이게 목적은 바다를 보는 게 아니라 갑오징어인데, 목적이. 아, 뜨거워도 너무 뜨거워. 아까는 잡던데 역시 선상하고 갯바위는 틀리구만. 저녁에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아이고, 바닷속 보니까 좋네. 물속을 다 보일 수가 있네. 자, 황도이장 꽝입니다. 이번 한번 하고 걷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녁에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물 색깔 너무 좋죠? 아, 너무 물이 따뜻해서 수온이 있어 고기가 없어요. 이번에 태풍이 와야지만 물이 좀 뒤집혀서 그래야 고기가 좀 올라올 것 같지, 지금 현재는 고기가 없습니다. 어, 뭐야? 이렇게 가벼워. 봉돌 날라갔나 보네. 봉돌 날라갔네. 에이. 봉돌 터졌습니다. 이상 꽝이었습니다.